응.
한국어 시작. 알지? 마지막 거 두 개? 어. 아, 어? 된줄 알았어? 응.
아, 맞다.
귀여운 건 없는데? 어, 야, 마루코 있어.
너무 귀여워.
샌드부팅 나는
그냥 좀 이따 가져올 걸 그랬나?
내일 기야. 어때? 맛있다. 달콤하다. 먹는 방법. 어때? 어때? 너무 느끼해. 느끼해? 보자. 응, 이것도 맛있지. 고구마. 집에 장바구니가 없잖아. 응. 저녁에 야시장 말고 일로 뭐가 끝이네. 이게 끝이다. 설마 응. 이게 끝이다. 응. 니好.
아, 딱 한 시간 반 구경했다. 야.
영상 편집 안 해? 왜 말 안 하는데?
<laughs> 장녀가 얘기해야지.
我想要让海外的朋友也知道台湾的，在全亚洲都有
위에 만들친다.
음!
겁나 부드러워.
근데 계란 많이 나고 안에 따뜻해.
계란 맛 난다, 계란 맛. 응. 치즈 맛 나나요?
치즈 맛 안 나 생각보다.
응.
원래는 반 개짜리 살려고 했는데.
한 개짜리밖에 없어서.
응.
일본은 막 어저저저 하면 되는데 약간 여기는 막 부르.
이렇게 해서.
케첩 드릴까요?
응. 어때, 편해?
어.
여기 여기. 여기. 응. 아니다, 아니다.
됐어?
오, 영상. 됐다, 됐다, 됐다. 오.
오.
내일 칭찬 좀 챙겨야겠다.
말하나. 하나 사줄래?
어, 하사가 맛보고 괜찮으면.
그래.
사람이 화이트 그거 이거 하나 담고. 딸기 맛. 고미 이거. 이 그거 카트 들고 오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그래서 하나씩.
어.
카트를 들고 해서
내일, 내일 남시간 먹자, 그럼.
Pay table service. Enter your number card? 이 넘버 카드 얘기하는 것 같은데? 네가 너의 카드 비밀번호 얘기한 거야? 아니 무슨.
응.
뜨겁다.
그냥, 그냥 고구마 튀김.
근데 안 따뜻하다. 개 뜨거워야 되는데 원래.
고구마 전 먹는 느낌. 한, 한 번 먹기 괜찮은?
아, 몸에 필 막. 아, 물류 시간인가 보다. 아, 왜 그래 듣는데?
먹어볼게요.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안 가도 돼, 막? 빨리 빨리 빨리.
말린 고구마칩. 그냥 말린 고구마칩인데?
음. 봐줄래? 응이라 응이라고 하지 말고 한 봐주라고. 한 봐주라고. 지금은 유산소 하는 중. 끝났어.
<laughs> 어, 무슨 냄새?
근데 먹어봐야지. 아, 쉣.
아이, 레전드.
아, 속 안 좋아졌어. 카페가 이런 이런
먹어봐.
냄새는 똥인데 맛.
두리안 같나?
아니, 설사 먹는 느낌이야. 상한 거 알지?
나는 한, 한 입만 줘.
아, 이건 또
<laughs> 처음엔 똥구렁는데 할수록 달아지긴 하는데 너무 그 똥내가 너무 심해.
이게 존나 웃겨. 아우 씨.
아, 진짜 개별로다. 와.
이거 다 마. 이거 일단은 이거 쓱.
으, 으. 우유는 달다 근데.
어. 이거 냄새 먼저 맡아봐.
응? 얘는 냄새 많이 안 나. 괜찮은 것 같아.
응, 얘는 괜찮다.
어, 얘 괜찮다.
아, 씨,
아, 숨 쉴 때마다 똥내 나서 미치겠어.
이거 씨랑. 얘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씨 고르는 게 좀 귀찮긴 한데.
이게 그렇게 새콤한 감.
아지? 어, 얘는 달, 달달한데?
난 새콤한데. 배 같기도 하고.
응.
감 같아.
응.
음, 밥맛. 음.
이거.
오, 파 냄새 개쩔어.
간 만든. 오,
와우. 별 반응이 없네.
생각했던 맛이에요.
안에 생각한 맛이야?
존나 미지근.
음.
야, 이만큼 사기 잘했다.
음.
음.
맛있어?
응, 이거 한 개 얼마지?
응.
존나 맛있는데?
음. 음, 음. 당면 맛 나는 거 뭐지?
와, 만두 같다. 음, 아, 진짜 각각 맛있다.
음, 진짜 맛있어.
음,
두 개 가지고 백십 원이었으니까 사천사백 원.
사천사백 원.
완전 레전드.
음.
어. 두 개 들어있는 거 아니야? 입니다.
谢谢.
음.
라틀리에보다 이게 더 맛있는데?
왜 이렇게 맛있어?
음.
어.
라틀리에보다 good.
오.
세인트 good. 어, thank you, thank you.
어, 谢谢.
맛있다.
자.
아, 진짜 맛있다.
커피 number one.
응, 응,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Best, best.
Best. <laughs> Okay, thank you. 谢谢.
먼저?
파.
파.
청양고추.
소스를 먼저 넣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아니야, 마지막이야. 다진 마늘.
이 마늘, 마늘. 그리고?
이거 하자 말지. 오, 씨. 없는 게 일이네.
니네 옷 아니면 안
음. 아, 씨발, 존나 매워.
이거 먹어봐. 내게 더 싱거워. 이게 더 맛있다.
이거 맛 맛있다.
맞지? 근데 좀 싱거워. 매워, 매워. 저게.
순대인 줄 알았어, 막. 이거 뜯어줘.
동전. 우와, 동전이야. 어, 버터 여기, 여기 있어.
와우. 어때? 아, 콧구멍 커진 것 봐.
내가 완전 좋아하는 맛이야.
콧구멍 커졌어.
아니, 근데 진짜 내가 좋아하는 맛. 맛있다고.
응. 뺏어가네? <laughs> 아, 위에 진짜 맛있다.
음.
어, 귀엽다.
응. 칠리. 두 스푼.
갈릭.
갈릭 세 번 하자.
오케이.
이걸 한 번? 뭔지 모르겠지만 두 번?
이거? 한 번.
아, 아, 다 넣어라. 다. 오!
어때, 어때?
음!
맛있어?
음!
기대 이상?
음!
난 무슨 맛인지 설명 못하겠어.
가쓰오부시 맛. 아, 멸치 맛 나오는?
응, 곱창은 맛있어.
맞지?
응.
아니, 가방 메고 손에 드는 거 상관없대?
진짜 뜨겁다.
일단 분유 맛이야 많이 했는데 그냥 단 도넛.
단 도넛?
음! 아니, 설탕 도넛 맛? 아, 씨발, 사과물 맛은 아니잖아. 이, 어.
콘도.
여기 있다. 나 지금 못 뺀다. 맛있어? 생각만 많이 난다.
응.
그냥 그래? 그냥 오이. 마라향이 강하네.
맞지?
응. 언니가 싫, 별로 안, 안 좋아할 만하다.
어, 내 스타일 아니야. 응. 아우, 야, 나는. 우리 약간 배트 눌러온 것 같은데?
가요자. 바둑이. 음, 신기하다.
이거 나 인스타그램 찍는다.
맛있다.
응.
이거. 이거 세개 줘. 사람이 이렇게 있어. 할만해? 응, 난 맛있어.
더.
맛있어?
응. 시원해, 그리고.
썸맨이랑 다른 게 진짜 내 취향이 아닌데?
응.
아, 넣어라, 넣어라.
Two hundred thirty-nine.